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는 공과활동 시간이에요. 친구들, 오, 공과활동 하려고 모였네요. 자, 그러면 준비물도 다 챙겼나요? 공과활동지랑 준비물이 필요할 텐데요. 자, 오늘 지난 성경 이야기를 다시 한번 보고 기억한 다음에 우리 에스더 아빠랑, 오늘은 에스더 아빠랑 공과활동을 해볼 거예요. 에스더도 나온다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 먼저 성경 이야기 보고 공과활동 해보도록 할게요. 출발! 열 번 처음 태어난 것들이 죽게 되자 바로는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을 나와 하나님이 주겠다고 하신 땅으로 갔어요. 그런데 얼마나 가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아무도 알지 못했어요. 아무도 모르는 길을 어떻게 가야 할까요? 걱정할 필요가 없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거든요. 하나님은 낮에 구름 기둥으로, 캄캄한 밤엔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홍해라는 바다 앞에 이르렀어요. 어? 그런데 갑자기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을 뒤쫓아왔어요. 바로가 마음을 바꿔서 이스라엘 백성을 잡으려고 군대를 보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은 도망갈 곳이 없었어요. 뒤에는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는 바다가 펼쳐져 있었거든요. 친구들, 어떻게 하면 좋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바다 위로 손을 내밀거라! 친구들, 그러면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 되어서 한번 하나님께 부르짖어 볼까요? 친구들, 여기 앞에 바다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 같이 외쳐보도록 해요. 이렇게 외칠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요. 자, 친구들도 하나님께 외칠 준비 됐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님 도와주세요! 바다 위로 손을 내밀거라. 친구들, 바다를 향해서 손을 내밀어 보세요. 우와, 정말 신기한 모습이에요. 바닷물이 커다란 벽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바다 한가운데로 큰 바람을 보내주셔서 밤새 바닷물이 갈라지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건너갈 길이 생겨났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 길을 따라 걸어갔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모두 안전하게 바다를 건널 수 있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놀라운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주셨어요. 우와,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보고 무사히 홍해를 건너갈 수 있었어요. 우와, 정말 놀랍죠? 바다에 길이 생기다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배고프지 않도록 하늘에서 먹을 것도 내려주셨어요. 바로 만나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메추라기라는 새를 보내주셔서 고기도 먹을 수 있게 해주셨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는 공과활동 시간이에요. 오늘 공과활동을 함께 될 에스더 아빠 곽재민 집사님이에요. 여기는 몇 살 이름을 얘기해 주세요. 예, 그리고는 각 엘리야 한 살이에요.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인사! 아, 배꼽 인사. 아, 배꼽 인사 잘했죠. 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가워요. 자, 그럼 인사도 했으니 공과활동을 시작해 볼까요? 먼저 준비물을 확인해 볼게요. 오늘의 준비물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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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활동지와 그리고 풀이에요. 여러분, 다 활동지와 풀은 다 준비됐나요? 만약에 준비하지 못 않았다면 정지 버튼을 누르고 준비물하고 풀을 준비해 주세요. 다, 다들 준비가 되셨나요? 그럼 함께 만들어 볼게요. 저는 에스더와 함께 만들 거예요. 자, 부모님, 부모님과 함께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만들어 보고요. 어려운 게 있으면 부모님께 도와달라고 해보세요. 우선 와, 공까지는 어, 같이, 같이 하자. 공까지는 여기 바로 홍해 그림이, 홍해 그림이 있는, 있네요. 그리고 점선을 반으로 뜯으면, 아빠 뜯어주세요. 아, 접을 수 있어요? 접어주세요. 네. 자, 그리고 뜯어볼까요? 어, 할 수 있어요? 아빠 같이 뜯자. 네. 자, 그리고 요거는 뜯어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 홍해 사진과 그리고 아이 아, 보여주자. 이렇게 아이 막대기랑 이렇게 네모난 이렇게 할부색 네모가 있어요. 이걸 지금 뜯어볼 거예요. 와, 에스더 정말 잘 뜯는다.
아, 그리고 이거랑
근데
와,
중간도
아니, 어. 자, 요, 요 공까지를 뜯으면 이렇게 홍해 그림과 아이 막대기 그리고 살구색 네모가 있어요. 자, 이제 이걸로 조립을 해볼 건데요. 일단 풀을 준비해 주시고요. 아이를 조립할 거예요. 여기 아이 뒤에 풀을 붙이는 곳이 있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예, 이쪽에 풀을 붙이시고 요거를 살구색 나무, 살구색 네모를 붙일 거예요. 우선 음, 한번 붙여보세요. 이 풀을 살살 붙여주세요. 많이 붙이지 말고 조금만 붙여주세요.
여기 맞게?
음, 여기 맞게만 붙여주세요. 아, 잘했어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꼭 해서 꼭꼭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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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주면 이렇게 아이 막대기랑 살구색 네모가 이렇게 합체를 할 거예요. 자, 짜잔! 그리고 에스더 아빠는 이렇게 홍해가 있는 그림도 이런 식으로 접어서, 에스더도 접어볼래요? 접어보세요. 이렇게 접어보세요. 맞아요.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다 준비가 됐어요. 그리고 요 두 가지를 붙여볼 건데요. 자, 우선 여기 홍해 그림 중앙에 이렇게 어, 금이가 있을 건데요. 여기를 이렇게 만든 걸로 넣어주세요. 에스더 여기 넣어볼까요? 자, 넣어봐. 자, 이렇게 놓고 여기 있는 거를 날개처럼 펼쳐주세요. 에스더 펼쳐주세요. 날개처럼. 날개처럼 펼쳐주세요. 네, 이렇게 펼쳐주면 완성! 짜잔! 그리고 이렇게 짜잔! 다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오늘 공과는 다 만들었어요. 이제 에스더의 아빠 얘기를 들어보세요. 하나님은 내가 사랑받으며 자라도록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내게 가족을 주셨어요. 그래서 내 가족은 사랑받으며 자, 자라고 있지요.
여기 아빠, 엄마, 그리고 에스더 이렇게 가족이 모여서 서로 사랑을 받고 있, 사랑을 받고 있어요. 자, 이제 저, 저를 따라 외쳐보세요. 능력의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세요.
나를 인도하세요.
자, 하나님은 내가 건강하게 자라도록 인도하기도, 인도하시는 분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인도하셨을까요? 하나님은 내게 좋은 음식을 주셨어요. 그래서 내가 음식을 먹으며 건강하게 쑥쑥 자랄 수 있는 거예요. 자, 에스더는 여기서 무슨 음식이 좋아요?
어, 나는 이거 다 좋아.
고기도 좋아하고 당근도 좋아하고 다 좋아해요? 여러분은 어떤 음식을 좋아하나요? 오늘도 좋아하는 음식을 맛있게 먹고 건강하게 자라도록 해요. 자, 이제 저를 따라 외칠게요. 능력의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세요.
나를 인도하세요.
자, 예수님은, 하나님은 내가 예수님을 잘 믿도록 어떻게 인도하셨을까요? 셋째, 하나님은 내가 더세움교회에 다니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하나님의 자녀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지요. 자, 여기 보시면 우리는 교회에서 모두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찬양을 불러요. 자, 이제 저를 따라 외쳐볼게요. 능력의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세요.
나를 인도하세요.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나를 인도.
에스더 아빠는 우리 친구들과 공과활동을 해서 정말 즐거웠어요. 내일 다음 주, 그 다음 주에도 만나면 반갑게 인사해요. 그리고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늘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걸 믿으며 기도, 기도해 볼 거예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자, 두 손 꼭 감고 눈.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놀라운 능력으로 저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언제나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며 하나님만 따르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와, 친구들 공과활동 정말 잘했어요. 만들기 쉽지 않았을 텐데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멋져요. 자, 그러면 우리 내일 이제 유아유치 예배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그럼 인사할게요, 친구들. 친구들 안녕!